하루 종일 네 생각만 하다가 한 가닥 눈물이 멋대로 주르륵 흐른다. 걸음걸음 네 모습이 밟혀서 일을 하다가도 나도 모르게 또 흐른다. 노래를 불러도 거리를 걸어도 온통 네 생각뿐인데 너도 나처럼 이렇게 아픈지, 너도 나처럼 눈물 나는지, 너도 하루 종일 이렇게 추억에 사는지, 꼭 나처럼. 억지라도 웃을 일 참 많은데 태업 인형처럼 주어진 일처럼 운다. TV를 보아도 친구를 만나도 온통 네 생각뿐인데 너도 나처럼 이렇게 아픈지, 너도 나처럼 눈물 나는지, 너도 하루 종일 이렇게 추억에 사는지, 꼭 나처럼 매일 웃으니까 웃는 모습만 보여주니까 내가 행복한 줄만 아나 봐. 어떻게 웃어 내가 어떻게 웃어 네가 없는데 웃어도 웃어도 눈물이 또 흘러. 너도 나처럼 이렇게 아픈지, 너도 나처럼 눈물 나는지, 너도 하루 종일 이렇게 추억에 사는지, 꼭 나처럼.
안녕하세요, 2AM입니다.
안녕하세요, 2AM입니다.
네, 와, 송파구청 시민 여러분들께서 많이 나와주셨네요. 송파구청의 홍보대사로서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 날씨도 굉장히 선선하고 또 이렇게 한성백제문화제 저희 2AM도 당연히 초대돼서 저희 무척 또한 영광이고요.
네, 저희가 아무래도 홍보대사이니만큼 또 송파구에 또 큰 축제가 있으면 이렇게 당연히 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당연하죠.
네.
근데 저희가 원래 4명이서 왔어야 되는데 오늘 또 저희 멤버의 슬옹이 형이 영화 촬영으로 인해서 저희 셋만 참여하게 됐는데 굉장히 아쉬워하고
네.
네.
네, 여러분들을 꼭 만나보고 싶다라고. 예.
네, 이쪽에 그 슬옹군 팬들이 많이 밀집이 돼 있나 봐요.
그런가 봐요.
여기만 하는 거 보니까 네, 네, 다 보고 있어요.
여기서만 <laughs>
네, 그래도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셨으니까요. 저희 2AM의 명품 발라드를 들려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또 한성백제문화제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네.
네.
저희가 송파구청 홍보대사인 만큼 많이 또 저희 2AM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알리고 또 알리고 알리는 그런 홍보대사가 되도록 열심히 할 테니까요.
네.
네.
저희의 활동 많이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앞으로 부르는 노래도 여러분들이 아시는 노래가 아마 많이 있을 거예요. 아시는 노래가 있으면 목이 터져라 같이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노래 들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